페이퍼빌드 이번 강의는 발음도 어렵네. 배틀빌드. 배틀빌드는 뭐 배틀필드라는 게임에서 그냥 말장난으로 만든 시리즈인데 1호기 탱크입니다. 얘도 이름은 팬시 탱크라고 그냥 fancy paper 써가지고 그냥 이름 따와서 만들어봤습니다. 이게 완성작의 모습. 몇 번 탱크를 강의했었는데 거기서 이제 좀 더 업그레이드돼서 장난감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크게 만들어도 상관없지만 크기는 A4 반 사이즈, 일반적으로 쓰는 그 사이즈로 하겠습니다. 필요한 재료는 초록 색깔 2개, 그 다음에 초록 색깔 4분의 1 하나, 그 다음에 궤도 만들, 궤도라는 게 이거 아래 이거 탱크 바퀴인데 까만색 2개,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그 다음에 꼬다리가 필요한데 꼬다리는 있는 거 다 뭐 요거 이거 블럭 만들 때 나왔던 거 다 갖고 오시면 되는데 초록 색깔 2개, 2개 하고 되나? 혹시 모르니까 3개, 그리고 까만 색깔 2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꼬다리 총 5개, 까만색 2개, 초록색 3개, 이렇게 해서 준비. 재료 준비하는 동안 일시정지를 눌러주시고 재료가 준비가 다 됐으면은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탱크 뼈대. 이것은 뼈대입니다. 뭐 색깔 만드는 시리즈마다 색깔이 달라서 약간 뭐 왜 이게 나오지 라고 싶을 수도 있는데 그냥 보시면 됩니다. 그냥 뼈대, 탱크 뼈대입니다. 배를 빼고 들어 올리고 양쪽 귀를 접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가운데 다 반접기, 반접고 여기도 반접고, 그 다음에 어디가 어떻게 된 건지 봐야겠다 한번. 그 다음에 다음 것은 그냥 반 접고 여기도 반 접고 이렇게 반 접고 반 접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접고 가운데 접고 가위 갖고 와서 한쪽 날 있죠. 한쪽 날을 여기 틈에 넣고 쭉 당긴 다음에 잘라주세요. 반대쪽에도 날 넣고 쭉 당겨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선 맞춰서 반 접고, 옆에도 여기 선 맞춰서 반 접고, 그 다음에 얘는 끝났고, 그 다음 얘만 좀 한 번만 더 작업하면 되는데 이 상태에서 반으로 접고 피고 누르고 피고 누르고 피고 눌러서 이렇게 한 90도 정도 이렇게 빼주세요. 꼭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평평하게 이렇게 펴보세요. 이렇게 평평하게 이렇게 접혀있던 걸 이렇게 평평하게, 그 다음에 손끝하고 내려와서 여기 아래쪽에서 이렇게 톡 쳐서 꺾고 뒤집어 접기, 이렇게 뒤집어 접기, 그다음에 뒤집어 접기 한 거 반 접어서 이렇게 짧게 만들어 주세요.
그 다음에 둘 다 뒤집고 이렇게 두 개를 만드셨으면 진행하시고, 아직 미완성이면 일시정지. 두 개 이렇게 뒤집고 얘를 여기 이렇게 넣고 이렇게 들어갔죠? 틈 안에 들어간 거 보이시죠? 들어가서 넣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운데쯤에서 이렇게 자르고 벌린 다음에 조립해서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조립 끝. 그 다음에 반으로 접어서 닫아주세요. <coughs> 그 다음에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기 선 있죠, 선. 선 따라서 살짝 안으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살짝 넣어주세요. 여기도 여기 선 따라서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어서 넣고 그냥 힘줘서 억지로 접으면 이렇게 접힙니다. 여기 튀어나온 삼각형 있죠? 얘 안으로 넣으면은 이렇게 해서 탱크 뼈대 완성. 그 다음에 바닥에 평평하게 이렇게 피면은 탱크 뼈대 완성. 그 다음에 궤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궤도. 탱크 바퀴 까만색 두 개 갖고 오시고 방금 만들었던 거랑 거의 비슷합니다. 반 접고 반 접고 얘도 반 접고 반 접고 그 다음에 얘를 좀 안으로 이렇게 모아주세요. 이렇게 두 개 중에서 하나만 배를 빼고 들어 올리고 양쪽 귀를 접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그 다음에 여기 윗부분 삼각형 그냥 반 접어서 이렇게 반 접어서 마무리. 이렇게. 그 다음 두 개 다 뒤집고 아까 방금 했던 거 맞나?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할 건데, 얘는 조립을 하는 게 아니고 풀로 고정을 할 겁니다. 조립을 하면 두꺼워져서 형태가 안 예쁘니까 이렇게 풀 바른 다음에 넣고 얘를 살짝 끄집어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서부터 여기 가운데에서 보다 살짝 아래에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손가락 조심하시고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러면 풀의 힘을 이용해서 잘 달라붙는데 좀 더 꼼꼼히 발라서 더 안 떨어지도록 이렇게 붙여주세요. 두 개가 이렇게 이어졌죠? 그 다음에 까만색 꼬다리 두 개 갖고 와서 <clears throat> 두 개를 겹친 상태에서 반 접고 피고 반 접고 반 접고 또 여기 반 접고 또 여기 반 접고, 그 다음에 풀어주세요. 풀렀죠? 그 다음에 풀 발라서 이렇게 닫고, 이렇게 해서 막대기 하나, 둘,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두 개를 겹친 상태에서 끝부분을 살짝 잘라주세요. 이거는 나중에 꾸미는데 쓰려고 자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밑바닥, 아랫바닥 구분 잘 하세요. 여기 접착되어 있는 애가 아랫바닥입니다. 접착되어 있는 아랫바닥에 탱크 얘를, 궤도를 얘를 이렇게 갖다 넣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틈새 있죠. 틈새, 손톱으로 지금 긋고 있는 틈새 안으로 끝부분에 이렇게 접어서 틈새 안에, 아니, 다시 설명할게요. 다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살짝 넣고, 이렇게 넣고, 가운데 틈새 있죠. 여기 풀 바른 다음에 가운데 틈새에 넣고 닫고, 그 다음에 여기 풀 바르고 그대로 이렇게 감싸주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이렇게 넣어서 감싸면, 이렇게 하면 탱크 바퀴 완성. 이 탱크 바퀴를 더 리얼하게 하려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주름을 막 만들어 보세요. 방금 막 생각나서 애드립으로 하는 건데, 이렇게 그리고 풀 바르고 아까 했던 것처럼 한쪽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돌리고 반대쪽도 해서 돌리고. 약간 이렇게 주름 새긴 게 더 리얼해서 좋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궤도 완성. 그래서 궤도랑 탱크가 만들어졌죠? 그 다음에 이제 탱크 이제 꾸미기를 해보겠습니다. 얘도 꼬다리 두 개 갖고 오세요. 까만 초록색 꼬다리 두 개 겹친 상태에서 막대기를 만들어주세요. 피고 반 접고 돌리고 반 접고 반 접고 반 접고 이렇게 해서 막대기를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만 갖고 오고 안에 벌려서 꼼꼼히 풀 바르고 닫아주세요. 한 번 더 풀 바르고 또 닫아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바르지 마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닫아서 마무리하고 다시 펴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쯤에서 이렇게 접고 가운데를 이렇게 잘라주세요. 이제 이거 두 개가 생겼는데 이 두 개를 여기 옆에 이렇게 넣어보세요. 여기 옆에 틈새에 풀 바르고 벌린 상태에서 가운데 반 있죠? 반만 여기 넣어보세요. 틈새에 이렇게 넣어보세요. 이렇게 틈새에 넣어보세요. 그 다음에 반대쪽도 풀 바르고 이렇게 넣습니다. 틈새에 들어간 거 보이시죠? 만약에 안 들어가면은 사이즈에 맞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남은 거 있죠. 남은 거 막대기 반 접고 자르고 핀 다음에 얘도 풀 발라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쯤에서 이렇게 자르고 반 벌린 다음에 또 이거는 이렇게 잘라주세요. 그 다음에 방금 자른 거 있죠. 남은 거 얘를 여기 옆에 벌리고 방향 잘 보세요. 여기 삼각형 접힌 부분입니다. 삼각형 접힌 부분, 여기가 탱크 앞면, 여기 옆에 얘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옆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들어갔죠? 여기 살짝 튀어나오게. 그 다음에 앞에 이렇게 내려서 감싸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해주세요. 얘가 여기 옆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접어서 내리고, 그 다음 평평하게 탱크처럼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탱크 상판 완성. 아, 완성 아니다. 아직 남은 거 있죠. 그 까만 초록색 마지막 남은 거 풀 바르고 가운데 이렇게 넣어주세요. 가운데 여기 틈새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방향 여기 이겁니다. 삼각형 접힌 부분 넣고 그 다음에 돌려서 아래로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니다. 얘는 그냥 이대로 냅둬주세요. 이렇게 해서 탱크 상체 완성. 여기까지 못 만드셨으면 일시정지. 그 다음에 또 다음은 여기 풀 바르고, 여기서부터 좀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풀이 잘 안 붙어서 천천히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막 이렇게 떨어지는 부분들 깔끔하게 안 하면은 탱크가 안 예쁘게 나와서 여기 이렇게 깔끔하게 다 풀로 접착시키고, 그다음에 위에다 도배, 그리고 목공풀을 쓰시면, 아유, 거꾸로 세워놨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목공풀 좀 짜고 방향 뭐 앞뒤 상관없이 그냥 넣어주세요. 탱크 아래 여기 이렇게 넣어주세요. 넣고 그 다음에 얘 앞부분 풀 바르고 여기 아래로 이렇게 감싸주세요.
너무 납작하게 누르면은 바퀴가 안 보이죠. 이럴 때는 이렇게 약간 여기 아래를 이렇게 내려서 한 가운데 이렇게 모으고 다시 피면은 약간 좀 아닌데, 탱크가 왜 이렇게 차이 나지? 아, 납작하게 한 다음에 이게 너무 길어서 그러니까 약간 좀 반 접어주세요. 이렇게 반 접어주세요. 이건 장갑차 만들 때 했던 거고, 이거는 탱크니까 반 접어주세요. 이렇게 하면 바퀴가 보이죠? 앞뒤 수평 잘 맞춰서 탱크 바퀴를 조절해주세요. 그리고 납작하게 네모나게 탱크처럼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탱크 바퀴가 약간 좀 이렇게 한 곳에 모았다가 폈다가 이렇게 반복해 주시면 약간 탱크가 좀 높아집니다. 얘는 어떻게 이렇게 높게 만들었지? 너무 풀 꽁꽁 붙여놨나? 이 앞에도 너무 기니까 여러분들은 길이 맞춰서 잘라주세요. 전 너무 짧아서 길어서 좀 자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까만색 남은 거 하나 있을 텐데, 이거 까만색 아까 자르고 자른 거 풀 바르고 여기 뒤에 여기 안에 넣어주세요. 엔진실. 그리고 나머지 얘도 풀 바르고 그 다음에 또 풀 바른 다음에 여기 한쪽 반쪽 이렇게 붙여주세요. 조종석 더 짧게 만들고 조종석 아니 이거 벌린 다음에 하나 이렇게 끼워 넣고 그 다음에 위에 감싸서 이렇게 조종석 이렇게 해서 탱크 상체 완성. 탱크 마지막 윗부분 머리 4분의 1 블럭 하나, 초록색 하나, 그리고 이거 자르고 남은 거 막대기 있으시면 갖고 오세요. 먼저 꼬다리를 반으로 접고, 반 갖고 되나? 반 접고 잘라주세요. 그 다음 김밥말이를 아주 얇게 정성 들여서 엄청 얇게 그리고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풀고, 그 다음에는 풀 발라서 그 다음에 돌려주세요. 다시 얇게. 김밥말이 날 때는 일시정지 하시고 천천히 하세요. 여러분은. 저는 숙달돼서 좀 빨리 하는데 여러분 천천히 돌린 다음에 끝부분에서 정지. 그 다음에 다 말랐으면 이렇게 들어주시고 깔끔하게 자르고 탱크 포대 완성. 그 다음에 나머지 얘는 좀 이따 쓰기로 하고, 블럭이 이렇게 있을 때 4분의 1짜리입니다. 좌우로 살짝 벌리고 배를 빼고 들어 올린 다음에 양쪽 귀를 잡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잠깐만, 탱크가 약간 밸런스가 안 맞네. 그 다음에 좌우 날개 있죠. 하나 둘 벌리고 이렇게 반 한 번 접고 다시 한 번 더 반, 양쪽 다 반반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 윗부분 가운데에서 자르고 반접기, 삼각형 안으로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습니다. 아니, 뒤집기 전에 여기 경계선 보이시죠? 경계선. 여기 경계선만큼 접어서 내려주세요. 이렇게 짧게 깔끔하게 안 되네. 여기 경계선. 그 다음에 대포. 지금 이렇게 완성되는데 뒤집어서 여기 안에 풀 바르고 대포를 넣어주세요. 아니다. 여기 가운데 삼각형 있죠? 삼각형에 풀 바르고 대포를 이렇게 삼각형에 꽂아주세요. 그 다음에 닫고 이렇게 해서 눌러서 접착해 주시면, 그 다음에 대포 밀어넣으면 대포가 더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대포 완성. 여기 윗부분 가위 날라서 자르고, 자르면 이렇게 좌우로 벌어지죠. 반접기, 사각형 반접기.
이때 포를 이렇게 접힌 주름 있는 부분 있죠. 얘를 좀 밑바닥으로 옮겨주세요. 그 다음에 이 안에 또 풀 듬뿍 바른 다음에 전차 있죠. 여기 가운데에서 가운데보다 살짝 뒤에다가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가운데가 나오려나? 가운데다 붙여주세요. 가운데. 대충 여기가 이 정도만 나올 정도로. 그리고 대포가 너무 기니까 좀 자르고. 잘랐죠. 대포 앞부분 살짝 자르고 남은 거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주세요. 그 다음 끝부분 이렇게 살짝 풀 바르고, 여기 위에 틈 보이시죠? 틈 가운데 여기 틈 얘 넣고, 넣은 다음에 풀로 접착하고 이렇게 한번 꺾어주세요. 꺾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각도를 맞추면은 기관포탑 이 될 자리인데 기관포탑 달기 너무 어렵고, 그 다음에 한번 사각형 남는 거 있을 겁니다. 사각형 남는 거 갖고 오시고, 어떻게 해야 되지? 한쪽 반쪽에만 이렇게 풀을 살짝 발라보세요. 그 다음에 머리 다시 뽑아버리고 여기 옆에 이렇게 넣어보세요. 이렇게 붙여보세요. 이렇게 접히는 쪽이 이렇게 오도록. 그 다음에 튀어나온 것만 잘라주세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도. 이건 어려우니까 뭐 할 수 있는 분만 하세요. 이렇게 접은 다음에 얘 반 접어서 이렇게. 그리고 다시 머리 위에 붙이면 이렇게 해서 탱크 머리 완성.
마지막으로 남은 거 풀 바르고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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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한 다음에 대충 이렇게 짧게 자르고 풀 바르고 탱크 포대를 감싸주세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풀 바르고, 이거는 뭐 되는 분만 하세요. 안 되는 분 많을 텐데 즉석에서 생각난 거라. 뒤에 감싸고 이렇게 돌려서 반대쪽도 이렇게 감싸서. 아, 이건 진작에 생각했어야 되는데 안 되시면 꼬다리 하나 더 갖고 와서 만드세요. 이렇게 돌려주세요. 딱히 없어도 될 것 같긴 하네. 이렇게 해서 탱크 완성. 뭐 데칼 붙이실 거면은 페이퍼빌드 데칼이라고 네이버에서 페이퍼빌드 데칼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 이런 식으로 뭐 붙여주세요. 자신의 취향인것. 대포 길이를 좀 조절하고 웬만하면 두 번 이상 만들어 보세요. 손재주가 많이 요구되니까. 그래서 완성. 저도 세 번째 만드니까 좀 더 잘 만들어졌네.